아침 햇살이 마을 골목길 바닥에 천천히 내려앉을 무렵 동네 한편에 자리한 작은 정육점의 문이 열립니다. 가게 문을 연 사장 김만호는 하루를 시작하며 고기 진열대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손님이 많지 않은 이른 시간이었지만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늘 그 시간에 찾아오는 한 사람이 오늘도 문을 열고 들어올 것이라는 걸 말입니다. 잠시 뒤 정육점 문이 삐걱하는 소리를 내며 열립니다. 사장 김만호는 고개를 들자마자 그 발걸음의 주인을 알아봅니다. 구부정한 허리, 천천히 옮겨지는 발걸음, 그리고 말없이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 일흔한 살의 할아버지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언제나처럼 손에 낡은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장바구니는 오래 사용해 손잡이가 늘어져 있었고 이미 무게에 익숙해진 듯 힘없이 축 처져 보였습니다. 할아버지는 가게 안을 한번 둘러본 뒤 조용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돼지 목살 열네 킬로그램 주세요. 그 말은 오늘도 어김없이 똑같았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 사장은 그저 단골 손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도 할아버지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의 고기를 사갔습니다. 사장의 마음속에는 조금씩 의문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 같은데 이 많은 고기를 도대체 어디에 쓰시는 걸까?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장사를 오래 해온 사람의 감각은 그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혹시 불법 유통은 아닐까? 어딘가 범죄에 연루된 것은 아닐까? 사장은 스스로 그런 생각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합니다. 어느 날 사장은 용기를 내어 할아버지에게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어르신, 혹시 이 고기 어디에 쓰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사장을 바라봅니다. 그리고는 작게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먹을 사람이 좀 있습니다. 그 짧은 대답은 사장의 마음을 놓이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먹을 사람이 많다는 말이 왜인지 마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며칠을 더 고민한 끝에 사장은 결국 경찰에 전화를 걸고 맙니다. 확신이 있어서라기보다는 불안함을 더 이상 혼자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경찰과 함께 할아버지의 거처를 찾은 날, 사장은 걸음을 옮기며 마음 한편이 무겁게 가라앉는 것을 느낍니다.
혹시 내가 큰 실수를 한 건 아닐까? 하지만 이미 문 앞까지 와 있었고 경찰이 문을 두드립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사장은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버립니다. 집안에는 형편이 어려워 보이는 아이들, 그리고 혼자 사는 노인들이 서로 몸을 의지한 채 모여 있었습니다. 방 한가운데에는 간단한 밥상이 놓여 있었고 아이들은 할아버지가 들고 온 고기 봉지를 말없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말합니다. 이 사람들 갈 데가 없어서요. 하루 한 끼라도 따뜻하게 먹였으면 해서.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육점 사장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립니다. 그동안 품었던 의심과 경계가 한순간에 부끄러움으로 바뀌고 사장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굽니다. 그리고 결국 참고 있던 눈물이 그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이후 이 사실은 조용히 동네에 알려지고 사람들은 하나둘 자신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도움을 보태기 시작합니다. 정육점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날의 신고는 의도치 않게 새로운 연대의 시작이 됩니다. 시간이 흐른 뒤 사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은 내가 사람을 의심한 날이 아니라 사람을 다시 배우게 된 날이었습니다.